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비에스 김환기입니다. 이 물티슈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최근에 이 물티슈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현장이 있다고 합니다. 취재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영찬 기자, 조영찬 기자!
네, 조영찬 기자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물티슈로 가득 찬 하수구 아닙니다. 변기통에 버리면 안 되는 물티슈들이 이곳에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들은 팻버그라고 불리는데요. 물에 분해되지 않는 물티슈들이 기름과 섞여서 큰 오물덩어리가 형성되게 됩니다.
네, 조영찬 기자. 이 물티슈는 성분이 종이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라고 하던데요. 그러면 잘 분해되지 않는 것 아닌가요?
네, 물티슈는 사실 플라스틱 성분이 있어서 썩어 없어지는데 백 년이 걸립니다. 이 물티슈가 바다로 흘러들어가게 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됩니다.
아이, 나 진짜 물티슈 변기통에 이게 나와. 이런 이것들이 진짜 말이야. 변기통에 물
아이 목사님, 아 형님 참아요, 참아요.
아니 무슨 물티슈가 끝도 없이 나오냐고.
아니 아저씨 도대체 하루에 물티슈를 얼마 작살내는 거예요?
아, 몇 장 나오는 거예요? 몇 장 쓰냐고요? 몇, 몇 장 쓰냐고?
아, 몇 장을 작살을 내요?
몇 장? 아, 진짜 성질나게 진짜.
아, 아니, 목사님, 형님, 참으세요, 아이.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그렇군요. 시중에는 물에 분해되는 자연분해 물티슈도 있다고 하니 기왕 우리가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을 사용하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안교회 멋지구나 캠페인
십일월 미션은
쓰레기 줄이기.
다 함께 생활 속 쓰레기 배출을 줄여주세요.
특별히 물티슈의 사용을 줄여주세요. 물티슈의 성분은 잘 썩지 않는 플라스틱으로 미세 플라스틱의 주범입니다.
꼭 사용해야 될 때는 종이로 된 천연 펄프 물티슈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멋지구나도 함께해요.
십일월 멋지구나도 함께해요.
몇 개를 쓰는 거야, 몇 개를. 수고했어요. 아꼈어요, 아꼈어. 아껴 쓰라고.